에드와르도 세상에서 가장 못된 아이. 존 버닝햄 지음, 조세연 옮김, 출판사 비룡소. 에드와르도는 흔히 볼 수 있는 보통 꼬마야. 아침에 일어나면 옷을 입고 아침을 먹고 학교에 가서 장난치며 놀다가 저녁을 먹고 잠자리에 들곤 했지. 가끔씩 에드와르도는 물건을 발로 걷어찼어.
에드와르도, 이런 버릇없는 녀석. 만날 어디서 발길질이야? 세상에서 가장 버릇없는 녀석 같으니라고.
에드와르도는 점점 더 버릇없게 굴었어. 다른 아이들처럼 에드와르도도 시끄럽게 떠들었어. 에드와르도, 넌 정말 시끄러운 아이로구나. 세상에서 가장 시끄러운 녀석 같으니라고. 에드와르도는 점점 더 시끄럽게 떠들었어. 때때로 에드와르도는 어린 아이들을 못살게 굴었어. 이런 심술쟁이가 또 있나. 세상에서 가장 심술궂은 녀석 같으니라고. 에드와르도는 점점 더 심술을 부렸어. 가끔씩 에드와르도는 동물들을 괴롭히거나 고양이를 잡으려고 쫓아다녔지.
고양이 좀 가만 놔둬, 에드와르도. 이 인정머리 없는 녀석아. 세상에서 가장 사나운 녀석 같으니라고.
에드와르도는 점점 더 사납게 굴었어. 에드와르도는 방을 정리하는 솜씨가 서툴렀어.
에드와르도, 내 방은 날마다 엉망이 되어가는구나. 세상에서 가장 뒤죽박죽 엉망인 녀석 같으니라고.
에드와르도의 방은 점점 더 어질러져 갔어. 에드와르도는 아침에 세수를 하고 이를 닦는 걸 자주 까먹었어.
에드와르도, 이 지저분한 녀석. 세상에서 가장 더러운 녀석 같으니라고.
에드와르도는 점점 더 지저분해졌어. 며칠이 지나 몇 주가 되고 몇 주가 지나 몇 달이 되도록 에드와르도는 점점 더 눈치 없이 굴고 사나워지고 시끄러워지고 방을 어지르고 지저분해지고 못되게 굴고 버릇없이 굴었어. 결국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지. 에드와르도, 너는 정말 세상에서 제일 가는 말썽쟁이로구나.
세상에서 제일 가는 말썽쟁이로구나.
그러던 어느 날 에드와르도는 화분을 발로 찼어. 화분은 공중으로 붕 뜨더니 흙 위에 툭 떨어졌어. 에드와르도야, 정원을 가꾸기 시작했구나. 음, 정말 예쁘다. 다른 식물들도 좀 심어보렴. 에드와르도는 식물을 기르는 솜씨가 제법이었어. 그래서 사람들은 에드와르도에게 자기들 정원도 손봐달라고 부탁했지. 사나운 에드와르도는 물 한 바가지를 들고서 개를 기다리고 있었어. 개가 다가오자 에드와르도는 냅다 물을 끼얹었어. 음, 지저분한 우리 개를 씻겨줘서 고맙다, 에드와르도야. 너는 동물한테 정말 상냥하구나. 그래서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들 애완동물을 씻겨주고 돌봐달라고 에드와르도에게 부탁했지. 에드와르도의 방은 점점 더 어질러져서 아무것도 찾을 수가 없었어. 그래서 에드와르도는 창밖으로 물건을 모두 집어던졌지. 에드와르도의 물건들이 창밖에 있던 짐차 위로 떨어졌어. 짐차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줄 물건을 모으고 있었어. 내 것을 전부 주다니 고맙다, 에드와르도야. 에드와르도의 방을 좀 봐. 너희들도 에드와르도처럼 말끔하고 깨끗하게 치울 수 없겠니? 에드와르도는 점점 더 지저분해졌어. 하루는 너무나 지저분해서 파리들이 달려들기 시작했어. 그래서 에드와르도는 파리들을 쫓아내고 강물에 뛰어들었지. 어떤 아주머니가 에드와르도를 강물에서 꺼내주고는 집으로 데리고 갔어. 그리고 목욕을 시켜주고 옷도 깨끗이 빨아서 다림질까지 해주더니 다시 학교로 돌려보냈어. 여러분, 에드와르도를 봐요. 에드와르도야말로 우리 학교에서 가장 깨끗하고 단정한 아이예요. 하루는 학교에서 심술쟁이 에드와르도가 자기보다 어린 동생 알렉을 세게 밀었어. 바로 그때 교실의 전등 하나가 알렉이 서 있던 바로 그 자리에 떨어져 부서졌어. 내가 알렉을 구해줬구나. 정말 재빠르기도 하지. 내가 어린 동생들을 돌봐주면 되겠다. 그때부터 에드와르도는 어린 동생들을 돌봐줬어. 어느 날 에드와르도는 그 어느 때보다 훨씬 더 시끄럽게 떠들었어.
어느 정도였냐면 동물원에서 달아난 사자들이 겁을 먹을 정도였지. 사자들은 시끄러운 에드와르도에게 너무나 겁을 먹고 우리로 돌아갔어.
에드와르도야, 사자 다루는 솜씨가 정말 좋구나. 와서 나를 도와주지 않을래?
에드와르도는 때때로 어수선하고 사납고 지저분하고 방도 어지럽히고 눈치 없이 굴고 시끄럽게 떠들고 못되게 굴고 버릇없이 굴기도 해. 하지만 에드와르도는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아이야. 사람들은 모두 에, 에드와르도에게 세상에서 가장 못된 말썽쟁이래요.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모두가 그렇게 말하기 때문에 점점 못돼지는 것뿐이에요. 에드와르도 세상에서 가장 못된 아이를 통해 칭찬보다는 당장 눈앞에 보이는 대로 비난하거나 화내기 좋아하는 어른들에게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해주는 그림책입니다. 말 한마디 한마디가 우리 아이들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게 해준 그림책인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들 속에 숨은 작은 가능성을 찾아 칭찬해 보시면 어떨까요? 꼭 한번 실천해 보세요.